네, 언니 알겠습니다.
그러면 22일, 22.
언니 Y2K는 귀마개죠?
완전.
준비 완료.
에이핑크 2023 시즌 그리팅 만관부. 자, 오늘은 시즌 그리팅 날인데요. 옷을 고르고 있습니다. 헉, 너무 예쁜데요? 너무 Y2K, Y2K? 오늘? Y2K죠. 너무 Y2K다 진짜. 신발 봐. 귀염짝하잖아. 에이핑크 시즌 그리팅 오랜만에 찍네요. 이렇게. 오늘 날씨도 정말 좋고 이렇게 화창하게 테라스가 있어요. 여긴 한남동이에요. 윤보미의 Y2K. 윤보미 두 명은 K-팝이다. Y2K. 보미 씨 너무 예쁘다. 윤보미 씨를 도촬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이다, 연예인, 연예인. 남주의 Y2K 패션. 짠. 네, 언니 알겠습니다.
그러면 22일, 22일 그러면 다 같이 놀러 가는 걸로?
어디요?
네, 언니
좋다.
너네 집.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집 말고 언니 제대로 놀러 가요 우리.
아니 언니 진짜 좋다.
네, 언니 알겠습니다.
서울에 그거 있어요.
서울? 언니
네, 언니.
뭐 할 건데?
네, 언니 알겠습니다.
왜 하냐 언니. 그런 건 노는 게 아니죠.
뭐 하고 놀아야 돼?
진짜 다 다른 말 하네.
놀이동산 갈래요? 우리 다
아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교복 데이트 할래요?
나 놀이기구 못 타.
아, 교복까지 언제 빌려요?
교복이 타오를 땐 그래요.
언니, 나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요?
당연하.
혹시 냉면 같은 것도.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은지도 시간이 된단 말이지?
계란김밥.
그때 뭐야? 야, 뭐야?
야, 해차 뭐야, 해차 뭐야?
야, 뭐야, 니네?
뚫을 걸.
언니 봐봐요.
은성이 긴팔 목도리 안 돼.
아, 뭔지 알아.
언니 Y2K는 귀마개죠?
완전.
귀마개?
응.
예쁘다, 귀마개.
귀마개를 하고 포즈에 힘을 뺐으면 좋겠어요. <laughs> 왜요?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언니, 내
괜찮아요?
아니, 있는 뼈를 어떻게 힘을 빼?
깻잎머리 어때요?
귀여워 귀여워.
너무 웃기다, 진짜.
너무 친해.
와, 우리 하영이가 정말 섹시하게 촬영 중이에요. 하영아, 무슨 연습해?
만져주실 분. 춤추고 싶어서 뽀머니 보면서 아무것도 하고 있어요.
너 역시 천상 가수구나. 네, 저는 두 번째 착장을 이렇게 입었습니다. 애슬레저 룩이에요. 패딩과 팬츠, 안에는 이렇게 나시. 여긴 이렇게 촬영 소품들이 있고요. 저희 의상이 저렇게 걸려 있습니다. 지금은 대기 중이에요. 멤버가 있다 보니 대기 시간이 조금 길어서. 근데 여기 이렇게 햄버거가 있는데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오늘 저는 아까 먹은 김밥이 다입니다. 잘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천상 가수들.
나? 나?
나? 안 썼대? 박희진이야. 오케이.
그다음 한번 나! 나!
아, 나? 나! 나, 나, 나. 오케이.
전 이제 시즌 그리팅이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퇴근! 안녕! 오늘의 스케줄은 종이의 집 시사입니다. 지금 와 있고요. 오늘의 OOTD는 이렇게 약간 스쿨 패션을 이렇게 입어봤어요. 스쿨하게. 저는 김참치와 가방 다녀오겠습니다. 배고파서 쉑쉑을 시켰어요. 쉑버거와 제로콜라와 치즈감티.
야, 은비야, 내가 네 콘서트 지금 게스트 가느라 내가 지금 돈 좀 쓰고 있다. <laughs> 지금 내일까지 하고 간다. 지금 쌤, 저 내일 얼마 만에 봤죠?
<laughs> 글쎄요.
1년 만인가요?
올해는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딜레마 활동 이후로 거의 안 받은 것 같아요.
처음인 것 같은데.
그리고 한쪽에서는 열심히 얼굴을 위해 베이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은비야, 보고 있니? <laughs> 와, 스노우볼이 완성됐습니다.
나오고 있나요?
오.
준비 완료.
영천영화! 영천영화의 육회 비빔밥 된장찌개. 여기다 이렇게 밥을 슉, 슉. 예. 맛있겠죠? 여기 육회 비빔밥 처음이에요?
네, 처음 와봐요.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먹겠습니다.
미쳤어. 와. 여기 된장찌개도 진짜 맛있다.
여기 그냥
맛있죠?
김치만 주셔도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와. 완전 그냥 10분 컷인데 이거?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미스터 츄. 아, 떨리네 이거. <clears throat> 나의 토시다. 오늘의 패션은 약간 아무래도 은비가 콘서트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좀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봤습니다. 신미식당.
두 달 앞으로, 3달 앞으로까지 다 날짜 다 정해놓고 이거는 여기에, 이거는 여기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와, 그냥 이거
먹을 줄 아는구만.
다 부서져요.
어?
다 부서져. 부드러워가지고.
아, 고기 미쳤어.
뼈젓가락이.
행복해. Wow, good. Clear.